남편이랑은 연애 때 엄청 잘 맞고 행복했어. 그래서 3년 연애하고서 서로 고민도 없이 바로 결혼했는데 그때부터 뭔가 어긋나기 시작했어. 처음은 우리 부모님께 소개시켜드리는 자리였는데
자네 연봉이 어떻게 되나?
많진 않습니다. 3,800 정도 받습니다.
자네 연봉이 좀 적은 거 아닌가? 생활하는데 빠듯하지 않겠나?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아빠는 무슨 그런 말을 해? 했는데 당시 남편의 표정이 안 좋은 게 보였어. 그렇게 결혼하고서 그냥 지나가는 줄 알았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시어머니가 그 사실을 알고 계셨더라고.
사돈이 아무리 그래도 그렇게 말씀하시는 건 무례했던 거다.
하시는데 얼굴이 벌게졌어. 집에 와서 오빠 그걸 집에 왜 얘기했어? 내가 오빠 편도 들어줬었잖아.
나도 속상하니까 어쩌다 얘기한 거지. 근데 그게 이렇게 화낼 일이야? 있던 일이잖아.
그 뒤로 2년 동안 점점 관계가 악화됐음. 그때 깨달았어. 결혼 생활은 잘하는 것보다 서로에게 상처를 안 주는 게 답이더라. 그 상처는 다음에 결국 다시 나오게 돼. 그렇게 서로가 이혼만 남은 것처럼 느껴졌어. 그러다 어느 날, 그날도 하루 종일 서로 싸우기 싫어서 본 척만 척하고 자려고 누워서 핸드폰을 보는데 추억의 사진이 뜨는 거야. 그냥 지나치려다가 눌러서 과거 연애 때 사진들을 쭉 보는데 눈물이 주룩 흐르더라. 왜 이렇게 됐지? 우리 진짜 잘 맞고 행복했는데 갑자기 무슨 기분에서인지 남편한테 사진 보내고서 이 사진 기억나?
아, 귀신의 집이네.
그때 자신있게 나 데려가더니 오히려 오빠가 더 울었잖아.
울진 않았다.
더추? 다시 가볼래?
콜, 먼저 소리 지르는 사람이 설거지 일주일 하기.
그렇게 아무렇지 않게 갑자기 귀신의 집을 갔다가 즐겁게 놀고 예전 그 위치 그 장소에서 다시 사진을 찍었어. 그날 저녁 돌아오는 길에 남편이
우리 다시 시작하자. 연애같이 우리 둘만 보고서 우리 예전에 갔던 곳들 전부 다시 가면서 지우고 새로 쓰자.
좋아, 다음은 여기 가자. 그렇게 정말 별것 아닌 걸로 우리 결혼 생활은 다시 시작됐어. 잘해나갈 수 있게 응원해줘.